오늘은 마지막 치팅 느낌으로다가 엽떡에다가 위에 있는 거는 체다치즈고, 엽떡 먹을 때 떡볶이에다가 치즈 추가 안 하고 그냥 체다치즈 넣었습니다. 체다치즈가 더 맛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얘는 닭꼬치, 얘는 뭔지 몰라요. 그냥 맛있어 보여서 사왔어. 이게 대회 뛰기 전 마지막 치팅이 되지 않을까? 오늘 일요일이잖아. 그러면 딱 3주 남았거든? 8월 23일 날 대회 뛰는 거는 딱 3주 정도 남았고, 그리고 8월 31일은 4주 남았죠. 그래서 오늘 좀 먹고 계속 다이어트 하지 않을까. 근데 지금 체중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벌써 4%대야. 맛있는 거 먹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치팅이 좋은 작용을 하려고 그러면 부족한 탄수화물을 채우려고 쌀밥을 많이 먹어주는 건 도움이 돼. 근데 이런 건 도움 안 되죠. 뭐 배탈 나겠죠. 치팅 한다고 나도 지금 감자랑 닭가슴살이랑 계란만 먹다가 갑자기 이렇게 매운 거 들어가잖아? 그럼 배탈 난단 말이야. 그러면 바로 마이너스죠. 엄청 마이너스지. 얘는 좋은 작용은 그냥 버틸 수 있습니다. 그냥 간만에 또 맛있는 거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 좋은 작용 없어요. 엽떡 옆에 이거? 얘는 닭꼬치고 얘는 뭔지 몰라요. 맛있어 보여서 사왔어. 초밥 코너에 있는 그거 있잖아. 마트에 초밥 코너에 있는 거. 그래서 맛있어 보여서 사왔습니다. 초밥 위에다가 로제 소스 뿌린 맛. 이게 뭐였지? 로제가 아니라 무슨 마요 뿌린 맛인데? 안 매운 불닭 마요 소스? 이렇게 가끔 먹냐고요? 그쵸. 대회 준비하면서도 저 2주에 한 번씩 이렇게 먹었죠. T-bar row 중량 올리는 거는 그냥 무겁게 하면 돼요. 하다 보면 점점 늘어. <clears throat> 아니, 중량 올리는 건 다 똑같아. 개수 조금 떨구고 무겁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등 운동할 때 T-bar row를 항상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승모 위주로 할 때만 T-bar row. <clears throat> 요새는 광배 위주로 할 때도 T-bar row를 하는데 승모 위주로 할 때는 서포 T-bar, 그리고 광배 위주로 할 때는 free T-bar. <clears throat> 엽떡은 1인분을 팔지 않습니다. 그거 2인분.
치팅이에요, 치팅. 대회 준비 중이라서 식단 완벽하게 지키는데 지금 치팅. 닭꼬치 진짜 맛있다. 일부러 가운데 파 섞여 있는 거 샀어. 닭꼬치는 고기만 꽂혀 있는 거보다 여기 중간중간에 대파 꽂혀 있는 게 맛있더라고. 야, 근데 이거 맵다. 와. 74kg대 후반, <clears throat> 75kg 딱 요 정도 왔다 갔다. 소스 먹으려고 먹는 거 아니야? 엽떡은? <clears throat> 옛날에는 매운 거 잘 먹었었는데 요새 아예 매운 걸 안 먹는단 말이야. 그냥 뭐 계란, 닭가슴살, 그리고 감자, 소금 이렇게밖에 안 먹으니까 갑자기 이런 거 들어오면 속 뒤집힙니다. 엄청 맵네. 오늘 체지방 4%예요, 4%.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체지방 4%대인데 그 다음에 치팅하는 거야. 아직 첫 대회가 3주나 남았는데 체지방이 너무 낮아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73kg? 72kg까지는 뺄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이거, 그거 세 번째 가운데 거 엽떡 딱 중간. 대회는 WNGP BOB랑 qualifier. 일주일에 한 번은 아니고 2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은 못 만들어요. 그리고 내가 몸 상태 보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살이 잘 안 빠졌어. 살이 내가 원래 예상보다 덜 빠졌어. 그럼 안 먹어요. 그리고 살이 좀 잘 빠졌네? 그러면 먹고. 이렇게 안 좋은 거 먹을 때도 있고, <clears throat> 진짜 열심히 할 때는 쌀밥 먹을 때도 있고.
WNGP BOB는 그 수원 화성에서 열리고, qualifier는 파주에서 열려요. 네, qualifier 뜁니다. Qualifier 하나랑 상금 걸려있는 BOB 대회 이렇게 두 개 뛸 거예요. 아, 매워, 씨. 라인업은 모르죠? 근데 유명한 사람, 그 프로카드 없는 사람 다 나오지. 유튜브에서 유명하고 그냥 IFBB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다 나오죠. 하체 안 했어 이제. 그 physique 준비하면서 하체랑 팔을 잘 안 해가지고 다시 죽었어요. Physique 준비한 다음부터 어깨랑 등을 두 번씩 돌리고 가슴 한 번, 그리고 팔 한 번. 근데 팔도 가슴 반, 팔 반 정도로 바꿨어. 그래서 하체랑 팔 아예 안 했어 다시. 글피 나가서 성적 낼라 그러면 스쿼트 200은 해야 돼. 나 하체 까고 나갈 수 있는 거는 스포츠 모델 정도 나갈 수 있습니다. 그냥 시즌이 아니어도 <clears throat> 약점 부위는 두 번 정도 건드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어깨랑 등 자체를 나눠서 한단 말이야. 등도 광배랑 승모 분리하고 어깨도 섞어서 하긴 하는데 후면 위주로 할 때가 있고 측전면 위주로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두 번씩 나눠서 해요. 어깨 후면 위주, 그 다음에 광배, 그 다음에 가슴, 그리고 어깨 측전면 위주, 그 다음에 승모, 이런 식으로. 3대 운동을 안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슴 조금, 그리고 2두, 팔 운동. 가슴 조금에 팔 운동. 3대는 안 하고 한 400 중후반 정도 칠 겁니다. 비시즌에는 중량 조금 무겁게 하면서 근육의 사이즈를 키워놓는 거야. 사이즈를 키워놓은 다음에 시즌 막바지쯤에 힘이 없잖아? 그럼 그때부터 조금 더 무게 줄여놓고 타이트하게 깎는 거지. 승모의 기둥의 볼륨감 살리려고 수축 위주로. 광배도 원래는 무겁게 해서 상부 앞에서 전면에서 보이는 전면 광배 쪽 많이 타겟했으면 지금은 뒤에서 보이는 하단 내부 쪽 있죠. 하단 끝쪽. 거기 키우려고 잡고 있고. 좀 더 디테일하게 그게 맞지. 어깨도 조금 중량감 있게 프레스하다가 지금은 더 입체감 있게 만들려고 후면이랑 전측면 분리하는 느낌으로. <clears throat> 아, 땀 에어컨 진짜 세게 틀어놨는데도 땀 엄청난다. 내가 탄수 최저로 넣어주는 게 감자 600. 경기복 어디 게 예쁘냐고? 브랜드 거 잘 몰라요. 나 그냥 맨날 입던 거 입고 나가가지고. 어차피 경기복 산 다음에 수선해야 돼가지고 산 다음에 바로 못 입고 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수선해놓은 거 계속 입어요. 어디 건지도 몰라. 그냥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거 아무거나 사서 수선해서 입어. <clears throat> 경기복이 따로 브랜드가 있나? 그래, 경기복 이쁘면 뭐해. 아무 상관없는데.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엽기 닭발, 엽기 뭐였지? 뭐 닭볶음탕 먹어본 적이 없어. 이거 먹고 내일부터 다시 감자 먹어야 돼. 그래서 감자 10kg, 그리고 난백 16kg, 닭가슴살 40개 그게 시켜놨습니다. 이제 이거 먹으면 끝. 그거 다 먹으면 아마 대회가 끝나 있을 거예요. 이번에 고구마로 6%대까지 뺐고 감자로 3%대까지 뺄 거야. 떡볶이는 너가 아니라 누가 먹어도 살쪄. 설탕에 탄수화물에 살찌기 너무 좋잖아. 오늘 이미 운동했어. 새벽 5시 반부터 한 7시까지 운동했어. <coughs> 아니, 오늘은 이거 먹으면 끝이야. 할 거 없어요. 뭐 또 편의점이나 가서 달달한 거 좀 사 먹고 과자 좀 씹어 먹다가 오늘 좀 평온하게 보내고 다음 주부터 다시 다이어트 빡세게 하면 돼.
지금 먹는 칼로리 합치면 2000 칼로리 넘어갈 것 같은데. 야, 이게 너무 배부르다. 그냥 일반 김밥으로 한 3줄 되는 것 같아, 3줄. 또 오늘 마지막인데 배가 찢어져라 밀어 넣어야죠. 떡볶이 엽떡 직접 가서 사왔거든, 일부러. 배달로 주문하면 그 14,000원짜리 큰 거밖에 안 팔잖아. 근데 혼자 다 못 먹으니까 2인 사러 갔거든. 와, 엽떡 진짜 잘 돼. 가게가 엄청 작은데 테이블도 한 4개 있나 그래. 근데 진짜로 배달 주문 계속 들어와. 그래서 그 좁은 주방에 사람이 5명, 6명이 움직여. <clears throat> 그걸 보고 느꼈죠. 아, 이래서 살찐 사람들이 많구나. 나는 그렇게 장사 잘 되는데 처음 봤어. 사람들이 엽떡 그렇게 많이 시켜 먹는지 몰랐어요. 내가 이거 한 20분, 30분 기다렸거든? 20분, 30분 기다렸는데 전화 진짜 한 30통 이상 온 것 같아. 전화 계속 받. 한 명은 전화만 계속 받고 있고 나머지 다 일하고 있고 전화 계속 와요. 장사 엄청 잘 돼. 누가 평생 떡볶이 안 먹으면 1억 준대. 그러면 떡볶이 안 먹을 수 있잖아요? 라이스페이퍼로 떡볶이 대체해도 되면 가능하다고? 라이스페이퍼로 떡볶이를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라이스페이퍼로 떡볶이 만드는 방법도 있어? 응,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이게 막 고기 같은 걸로 3인분이 4인분 이렇게 먹잖아. 근데 지금 밥으로 한 4인분 먹은 것 같은데? 뭐 조금 남겼지만. 야, 밥으로 4인분 먹으니까 아파서 못 먹겠는데. 여기가 볼록 올라와 있어. 커피 먹고 싶다. 아, 근데 원래 평상시에 이렇게 잘 안 먹지. 지금은 왜 잘 먹냐? 못 먹으니까. 평상시에 이런 거 생각도 안 나. 배부르면. 근데 이게 다이어트 해보면 갑자기 식욕이 엄청 올라와요. 평상시에 먹고 싶지 않았던 것들이 엄청 땡겨. 원래는 떡볶이도 별로 안 좋아하고 마트 갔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집어왔는데 이런 것도 원래 안 좋아하고. 근데 다이어트 하면 이런 게 맛있어 보이죠. 이런 거랑 항상 말하지만 브라우니 같은 것들. 아, 근데 브라우니는 안 먹거든. 너무 달아서.
확실히 배고프면 달고 꾸덕하고 좀 빵 같은 거 엄청 땡겨요. 나는 평상시에는 잘 안 먹어. 내가 29살 막바지, 그러니까 30살 되기 전에 첫 대회를 뛰었다? 내가 원래 그 전까지 초콜릿이랑 아이스크림을 별로 안 좋아했어. 초콜릿도 거의 안 먹고 아이스크림도 거의 안 먹었어. 근데 딱 대회 뛰고 나서 입맛이 변했어. 그 대회 뛰고 나서 초콜릿, 아이스크림 계속 퍼먹고 그때 이후로 아이스크림 좋아졌습니다. 사람이 입맛이 바뀐다니까. 아, 근데 다이어트 하면 내가 치팅해도 아이스크림은 절대 안 먹거든? 그래서 엄청 먹고 싶어 지금. 주변에 어제도 홈플러스 갔는데 홈플러스에 베라에 사람 진짜 엄청 많더라. 로제나 짜장 엽떡도 드시나요가 엽떡인데 로제나 짜장 엽떡이 있다는 거죠? 안 먹어봤어. 엽떡 오리지널밖에 안 먹어봤어요. 로제 먹을 때는 배떡 시켜 먹고 짜장 떡볶이는 안 먹어봤어.